닭강정 어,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거든요.
새로운 강자 닭강정을 만나보자. 최고의 맛을 내는 데에는 그만큼의 연구와 노력이 필요하다. 업계에서 떠오르고 있다.
요즘 이 치킨계의 샛별로 떠오르고 있는 닭강정.
다음은 의사일정 제사 항 이천이십 년도 예산안 제출에 따른 시정연설의 건을 상정합니다.
부천시 이천 년도, 이천이십 년도 예산안을 제출하고 심의를 요청드리면서 내년도 시정운영 방침에 대해서 말씀드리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천이십 년은 민선 칠 기 삼 년차가 되는 해로 부천의 새로운 미래와 도약의 기회가 될 여러 대규모 개발 사업이 본격 시행됩니다. 부천의 미래 백 년을 생각하며 계획 초기부터 시 정책 방향을 잘 반영하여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 대한 담대한 상상이 현실이 되도록 고민하고 또 고민하겠습니다. 시민의 행복한 일상을 위해 세심한 정책도 꼼꼼하게 마련했습니다. 곳곳에서 만났던 많은 분의 관심과 지혜를 모아 새로운 정책을 만들고 시행하려고 합니다. 시민의 삶의 질이 높아지고 도시의 가치가 빛나는 부천을 만들기 위해 앞으로도 시민의 소리에 더욱 귀 기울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부천시가 이룬 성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강병일 대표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지난 사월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서 주관하는 전국 기초단체장 공약평가에서 최우수상인 에스에이 등급을 달성하여 시민과 약속을 잘 지키고 있음을 대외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지방자치단체 중 유일하게 국토부 공모사업을 모두 석권하고 스마트시티 우수도시로 시범 인증을 받아 국내 스마트시티를 선도하는 도시로 인정받았습니다. 싱가포르에서 개최된 지능형 교통시스템 세계대회에서 명예전당상을 수상했고 교토, 국토교통부가 평가하는 교통문화지수는 이백이십육 개 지방자치단체 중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첨단 교통 시스템과 높은 시민의식으로 앞선 교통도시로서의 부천시 위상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보건복지부 전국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평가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고 지역사회 통합돌봄 노인 분야 선도 지자체로 선정되어 우리시 복지정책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부천시의 성과는 시민 여러분과 의원님, 공직자가 함께 열심히 노력하여 빚어낸 결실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최근 세계 경기 부진과 미중 무역 갈등 등으로 대외 여건이 악화되고 일본 수출 규제 등으로 국내 경제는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에 중앙정부는 이천이십 년 예산안을 경기 하방 리스크 확대에 대응하기 위해 확장 편성하고 경기 침체 극복을 위한 경제 활력 제고와 혁신 성장을 최대 과제로 내세웠습니다. 우리 시도 중앙정부 예산 편성 기조에 맞추어 시민을 위한 필수 불가결한 사업에 확장 편성하여 경제 활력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경기 침체기에 어려움이 더 많은 취약계층을 위한 사회, 고용 분야 안전망을 보강하고 노인, 청년, 영세 자영업자에 대한 자립, 혁신 지원을 강화했습니다. 전년보다 증가율이 확대된 분야는 미래 신산업 육성을 위한 아이오티 산업과 로봇 등 특화산업, 미세먼지 저감 등 환경과 시민생활 편의를 위한 에스오씨 분야 등입니다. 우리시 세익 전망은 세계 경제 불확실성 지속과 국내 경제 저성장 전망에 따라 지방세 증가폭의 감소가 예상됩니다. 세출 전망은 공공부문 일자리 확대와 인구구조 변화 등에 대한 복지정책 확대로 지방비 부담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의 확장 재정 기조에 대응하고 공원부지 매입 등 생활 에스오씨 사업 확충을 위한 부족한 재원은 육백육십억 원의 지방채를 발행해 충당하겠습니다. 시민생활과 밀접한 기반시설을 마련하고 시민의 삶의 질 향상과 우리 경제의 활력을 위한 확장 예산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내년도 예산안은 이조 이천이백칠십억 원 규모로 올해보다 십칠 점 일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재정 여건이 많이 어렵지만 꼭 필요한 사업 위주로 재정 건전성을 지키고 사업의 효율성을 따져 잘 꾸려 나가겠습니다. 새로운 동력으로 활력 있는 경제를 만들겠습니다. 대규모 개발 사업을 토대로 경제도시로 거듭나겠습니다. 대장지구는 도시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하여 좋은 일자리가 풍부한 자족도시로 만들겠습니다. 교통의 요충지가 될 종합운동장 일원은 융복합 알앤디, 첨단 지식산업, 복합 스포츠시설로 개발하겠습니다. 영상문화산업단지 조성과 오정 군부대 일원 도시개발은 민간 투자와 연계하여 차질 없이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시의 대규모 개발 사업이 직간접적으로 여러 분야의 지역경제 활성화에 매우 큰 파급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지역기업 육성을 위해 행정과 산업이 융합되고 협업하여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에 대응하여 미래 신산업을 육성하겠습니다. 아이오티 혁신센터를 운영하고 오 대 특화산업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우리 지역 산업을 적극 활용하는 좋은 예인 주차로봇 시제품 개발이 이천이십 년 상반기 중에 완료될 예정입니다. 노사가 협력하여 일자리 통합 관리하는 인자 취업재단을 운영하고 지역 특화 일자리에 연계하는 취업훈련을 강화해 미취업 청년과 중소기업 연결을 지원하겠습니다. 노동복지 확대를 위해 노동복지시설을 개선하고 노동인권과 감정노동자 권리보호 정책을 실시하겠습니다. 소상공인 소득 증대와 골목 상권 활성화를 위해 부천페이는 금년 이백오십억 원에서 이천이십 년에는 사백억 원까지 확대해 발행하겠습니다. 전통시장에 고객이 찾아오도록 주차 환경을 개선하고 시설과 경영 현대화도 지원하겠습니다. 살아 숨쉬는 도심을 만들겠습니다. 앞에서 대규모 개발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시 곳곳에 신거주, 주거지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원도심의 도시재생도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도심을 살리는 방안으로 마을길, 물길, 숨길, 걷고 싶은 길을 만들겠습니다. 전국 최초로 아파트 같은 마을 주차장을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과 연계해 조성하겠습니다. 차로 덮인 원도심의 마을길이 살아날 것입니다. 여월천, 신곡, 역곡천, 신곡천 등 도심 속 하천을 정비하여 물길을 살리고 소하천인 뱀내천을 복원하여 시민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오정 어울마당과 오정 레포츠센터에 물 재사용 시설을 설치하여 물 부족 문제에 대응하겠습니다. 지난 유월 인근시의 붉은 수돗물 파동으로 시민들이 불안해했습니다. 더 안전하고 깨끗한 수돗물 공급을 위해 까치울 정수장에 고도 정수 처리 시설을 설치하고 이십칠 킬로미터의 노후 수도관을 교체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낮춤 대책으로 숨길을 열겠습니다. 방음벽 입면 녹화, 가로숲길, 도시숲, 테마숲을 조성하고 친환경 전기자동차, 천연가스버스 보급을 확대하여 매연을 줄이겠습니다. 도로를 포장할 때 미세먼지를 저감하는 중원 아스팔트 포장 사업을 시범 실시하고 공공건축물에 신재생에너지 설계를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있는 도심은 사람들이 걷고 소통하고 만나는 곳이어야 합니다. 시민들의 안전과 편리를 먼저 생각하는 공공 디자인으로 도시를 디자인하고 보행로의 적치물, 불법 주정차, 전주, 맨홀을 정비하여 걷고 싶은 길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스마트하게 편리하고 안전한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사 차 혁명시대, 산업혁명 시대의 에이아이, 빅데이터, 네트워크 기술을 활용하여 도시를 좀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만들겠습니다. 도시개발 지구의 스마트시티를 특화하고 미세먼지, 교통, 재난관리 등을 데이터에 기반한 행정 시스템으로 운영하겠습니다. 시민의 안전과 직결되는 오 대 서비스를 통합 관리하겠습니다. 일일이, 일일구 재난 상황에 씨씨티비 통합관리센터와 경찰서, 소방서 등 유관기관과 실시간으로 연계하여 신속하게 대응하겠습니다. 교차로의 교통량과 신호에 관한 데이터를 분석하여 최적화된 지능형 교통체계로 시내에서도 막힘없이 다닐 수 있게 하겠습니다. 민간 주차장 십오 개소 구천오백삼십팔 면 주차 정보를 공유해 비어있는 주차장을 빠르게 찾아드리겠습니다. 드론으로 미세먼지 발생을 측정하고 분석하는 미세먼지 통합관리 시스템을 운영하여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시민께 제공하겠습니다. 도로의 미세먼지를 낮추기 위해 공간분리형 공기청정 버스 정류장과 통합 모듈형 집진 설비, 설비를 설치하겠습니다. 지하주차장, 터널, 지하도 등 특정한 장소에 적용이 가능한 전기 집진 장치 기술은 초미세먼지를 사십육 점 팔 퍼센트나 제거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기술을 좀 더 검증하여 곳곳의 초미세먼지를 줄이는 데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폭염과 한파도 대비해야 합니다. 폭염에 대비해 그늘막과 그늘 수목을 설치하고 무더위 쉼터를 지속적으로 운영하겠습니다. 한파에 대비해 온기 텐트를 운영하고 버스 쉘터와 온열 의자를 확대해 설치하겠습니다. 부천시에 주민등록을 둔 모든 시민을 대상으로 안전보험에 가입하여 재난으로 인한 시민의 피해 보상도 준비하겠습니다. 지난 구월 종합운동장을 경유하는 지티엑스-B 노선이 예비타당성 조사가 통과됐습니다. 원종 홍대선을 대장지구에 연장하고 제이 경인선이 옥길을 경유하도록 추진하겠습니다. 더욱 촘촘, 촘촘해진 도시 철도망으로 부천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사람이 찾아오는 문화도시를 만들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부천이 쌓아온 만화, 영화, 애니메이션, 음악 등 많은 문화 콘텐츠를 엮어 사람들이 찾고 싶은 문화의 메카로 거듭나겠습니다. 부천의 문화 이야기를 잘 알릴 수 있도록 스토리텔링 센터를 건립하겠습니다. 범박 역곡의 문화자원을 연결한 문화둘레길과 시청에서 안중근 공원을 잇는 영화의 거리를 조성하고 삼정동 소각장 문화재생 삼 단계 사업으로 문화의 관광산업화를 고도, 고도화하겠습니다.
영화 인프라 확대를 위해 폴리 스튜디오와 실감형 콘텐츠 시민 체험장을 조성하고 국립영화박물관을 유치하겠습니다. 영상물의 생명인 음악 창작 기반 시설을 조성하여 수도권 영상 콘텐츠 산업의 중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시 문화산업의 핵심 인프라인 문화예술회관과 웹툰 융합센터 건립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시내 곳곳에서 비보이, 버스킹을 만날 수 있도록 활성화하고 생활예술인과 전문예술인의 공연도 확대 운영하겠습니다. 일상 속에서 만나는 문화로 시민의 삶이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지기를 기대합니다. 시민의 평생교육을 위해 누구나 어디서나 원하는 맞춤 학습을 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미래 부천 시민을 위한 차별 없는 교육복지 사업을 확대하고 학교 체육관 건립 및 시설 개방을 지원하겠습니다. 도서관에서 책만 보는 게 아니라 다양한 시민 편의시설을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생활 에스오씨 복합형 공공도서관을 확대하겠습니다. 시민의 건강한 체육 활동을 지역별로, 계층별로, 종목별로 지원하여 오십칠 개 종목 십사만 명이 생활체육을 누리게 하겠습니다. 세심한 복지를 체감하게 하겠습니다. 지난 팔월 봉천동에서 탈북 모자가 아사하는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언제, 주변에서 언제라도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이고 우리 무관심 탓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기본적인 삶을 책임지는 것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의무이자 책무일 것입니다. 인구 구조가 바뀌고 사회계층도 다양해져 보듬고 돌봐야 할 대상과 역할도 많아졌습니다. 시민이 어렵고 힘들 때 안심하고 살 수 있도록 우리 사회의 약자를 위한 세심한 배려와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부천시가 선도적으로 추진하는 부천형 노인 지역사회 통합돌봄 사업은 복지와 보건이 함께 협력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주거, 돌봄, 요양, 의료 등 삼십삼 개 사업을 연계해 어르신의 편안한 노후를 책임지겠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십팔 개 거점 경로당 주치의제와 삼 개 치매 안심센터 운영으로 어르신의 건강을 가까이서 돌봐드리겠습니다. 장기 요양원 지원센터를 설치해 노인 인권보호 및 학대를 예방하고 요양기관 종사자의 처우도 개선하겠습니다. 이를 원하시는 어르신을 위해 보리울 버섯 청춘농장과 어르신 청주, 청춘 카페 등 노인 일자리를 확대해 활력 있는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이가 태어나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부천시가 함께 하겠습니다. 만 영 세아 예방접종비와 만 이 세 미만 영유아 진료비를 전액 지원하고 삼에서 오 세의 외국인 아동 보육료도 지원하겠습니다. 아이 키우는 부모님이 선호하는 국공립 어린이집을 오십사 개소로 늘리고 방과 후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지역의 돌봄 체계를 확대해 부모님의 마음으로 잘 돌보겠습니다. 전학년 친환경 무상급식과 중고등학생 신입생 교복을 무상으로 지원해 부모님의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어린이집에 공기청정기를 설치하고 초등학교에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신발 클린 매트를 보급해 아이들의 건강에 더욱 신경 쓰겠습니다. 단 한 명도 차별받지 않는 세상을 위해 장애인 인권센터를 설치 운영하고 장애인 대상 암 및 희귀질환자 의료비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여성의 경제활동 지원과 안전을 위한 사업을 확대 실시하고 여성 감정 노동자를 위한 일쉼 지원센터를 설치하겠습니다. 저출산 문제는 청년의 문제와 직결됩니다. 아이와 청년은 우리 사회의 미래입니다. 청년이 안정되게 자립할 수 있도록 일자리 지원과 주택 공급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대장동 신도시 사업은 국가적인 주택 정책인 동시에 청년 정책으로 첨단 산업단지와 자족용지에 일자리와 주거지가 공급됩니다. 복사골 제로주택과 원종 귀향 행복주택을 더해 청년의 주택 문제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청년의 취, 창업 활동을 원미 청병구역에서 지원하고 청년 일자리 특별위원회에서 청년 일자리 사업을 통한 지원을 통합 지원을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시민의 다양한 목소리를 정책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런 정책이 실현되어 시민의 삶의, 삶이 좀 더 나아지도록 깊은 관심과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시민을 위한 사업이 잘 추진될 수 있도록 제출된 예산안을 의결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심의 과정에서 의원님들이 제시해 주시는 고견은 시정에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천시는 큰 잠재력을 가졌습니다. 좋은 아이디어와 기술, 넘치는 열정이 우리 시 발전의 원동력이 되도록 초심과 원칙을 지키며 소명의식을 가지고 수요자 중심의 행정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시는 지차, 지난 이천십육 년 삼 개 일반구 폐지에 이어 작년에 올해 이천십구 년 이십육 개 일반동을 폐지하고 열 개 광역동 체제가 됐습니다.
시민에게 좀 더 빠르게, 좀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뼈를 깎는 혁신을 단행했고 지금은 안정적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광역동 시행 이후의 조직에 대한 전반적인 진단을 실시하고 대내외 행정 여건의 변화와 부천시의 급증하는 행정 수요에 선제적으로 대응해 도시의 경쟁력 강화에 더욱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우리 시의 끝없는 도전과 성장은 시의회의 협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시민이 내 삶의 주인이 되는 부천을 위해 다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술 혁신을 통한 완벽한 품질의 제품을 만들어내는 성신공업 주식회사. 어디에 있어도 성신공업의 기술력은 빛이 납니다. 고객사의 성공을 위해 새로운 미래를 창출하는 기업. 성신공업 주식회사.
연기나고 냄새나고 기름 튀고 타기까지. 아직도 이런 불판을 사용하세요? 스팀 직화구이 불판 썬그릴이면 이러한 불편을 모두 해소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탄 고기를 드신다고요? 생선을 구울 때 기름을 바르신다고요? 자체 기술력으로 제작한 스팀 직화구이 불판의 혁명 썬그릴은 타지 않고 연기 발생 없고 모든 요리가 가능한 만능 불판입니다. 본체에 물만 부으면 아무리 오랜 시간을 구워도 불판은 그대로 타지 않고 연기 없고 기름 튀고 냄새 걱정 없는 스팀 직화구이 만능 불판 썬그릴로 육질이 살아있는 부드러운 고기 맛을 즐기세요. 문의 및 구입처 공삼이 오일육 이일육팔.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공일공 오이일육 칠이팔사.
단순한 시공회사로서의 사업 기반 확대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자연 친화적 첨단 공법으로 주거 공간을 만들어가는 종합건설회사 웅진건설. 웅진건설은 고객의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웅진건설은 고객 감동을 실현합니다. 고객의 가치를 높이는 기업, 웅진건설.
아, 저희 다단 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 미용실.